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예배입니다. 본래 유대인들은 토요일 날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그 예배의 날짜가 주일로 바뀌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가 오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이 날을 구별하여서 절기로 지킬 정도로 이 부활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 된 거고 또 중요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의 3절 4절에서 부활의 교리가 복음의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복음을 받았고 이 복음을 굳게 지키고 또 헛되이 믿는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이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복음 중에 가장 귀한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우리도 부활할 겁니다 라고 하는 복음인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이 되어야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아주 중요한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첫 번째로는 이 부활의 대상, 누가 부활할 것이냐 라고 하는 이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보니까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무덤 속에 우리가 가족들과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죽으면 결별을 하죠. 그래서 죽은 자는 땅에 묻거나 화장을 시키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덤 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음성이 들려지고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과연 누가 부활의 대상이냐 하는 이런 문제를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들은 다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무덤 속에 있는 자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들을 말하느냐? 만약에 그러면 화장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우리가 질의를 할 수 있고 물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매장을 했던 화장을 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화장을 시켜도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무덤 속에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은 죽은 모든 사람들을 일컬어요. 매장을 했던 화장을 했던 흙으로 돌아가는 이 방식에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한 번 죽었다 그들이 땅으로 물로 이렇게 흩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은 다 동일해요. 따라서 혹시라도 조상을 화장했다라고 죄책감을 가졌거나 느끼셨던 이런 분이 있다면 안심해도 좋을 줄 믿습니다. 혹시라도 매장된 사람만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주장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기독교의 교리하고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화장해서 산과 바다에 뿌려진 이런 시신도 무덤에 묻혀있는 그러한 시신뿐만 아니라 전쟁 중에 화장을 해서 가족이나 사람들이 그냥 묻지 아니하고도 방치되어 있어서 흙으로 사라진 이러한 시신도 다 마찬가지예요. 무덤에 묻히지 못한 채 산과 들에 버려진 이런 시신도, 물속에서 빠졌는데 건지지 못했던 그런 시신도 다 살려내시는 능력 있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노아 홍수 이전에 죽은 사람도 살려내시고 노아 홍수 이후에 죽은 사람도 살려내세요. 그날에 주님의 음성이 일어나라 라고 하시는 그날에 모두가 다 살아난다, 부활한다. 미국 사람도 아프리카 사람도 대한민국 사람들도 모두 다 살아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부활의 순간이 얼마나 기이한 순간이냐. 이 땅에 존재했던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고 또 그 당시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부활의 몸으로 변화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참 신기하고 귀한 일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기이히 여기지 말아라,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을 해요. 오늘 본문의 28절 29절에 보면 이를 기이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그러니까 죽은 자들은 다야, 다. 화장시킨 자는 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바닷속에 빠졌는데 시신을 건지지 못한 자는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비행기 타고 가다 비행기 폭발해서 공중에서 다 산화됐다 한 사람들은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어쨌든 다 부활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한 자도 악한 자도 다 죽잖아요. 그들이 묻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음성이 일어나라 라고 하는 그때에 모두가 다 선한 자도 일어나고 악한 자도 일어나는 거예요. 왜? 심판을 받기 위해서 일어난다, 부활한다. 그래서 이렇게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주님이 공중에 재림하셔서 일어나라 라고 할 때 다 같이 부활하게 될 것을 기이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되 말씀 한 말씀으로, 한 마디로 이 세상을 다 창조하셨잖아요. 그 흑암 중에 있을 때 드러나라 말씀 한마디 하시니까 공중 드러나고 육지가 드러나고 바다가 드러나고 다 이렇게 드러났어요. 말씀 한마디. 그런 분이 뭐 어떻게 주었든지 간에 그것은 어려워서 못하고 저것은 쉬우니까 할 수 있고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 음성만 들어도 다 일어난다. 그러므로 여러분 중에 부활을 믿을 수 없는 일로 여기시는 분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활의 때. 모든 자들이 다 부활하는데 그 대상이 모든 자가 다 부활한다. 그렇다면 언제 부활하느냐? 부활의 때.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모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부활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 말씀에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 5장의 오늘 본문 25절쯤 올라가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가 살아나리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0장 4절에 보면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라고 되어 있고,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조금 의문이 생겼어요. 죽어서 시체가 되고 화장해서 가루가 되어 졌고 어디서 공중에서 바다에서 육지에서 죽은 시신을 거두지 못했는데 이러한 사람들에게 귀가 있겠느냐?
귀가 있을 리가 없죠. 이미 다 흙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의문이 우리에게 가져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도 저와 동일한 그런 의문을 이렇게 가질 수 있지 않겠어요? 이 질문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신 사건 속에서도 동일하게 던져볼 수 있는 질의가 되는데요. 나사로가 죽었는데 예수님이 그에게 나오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거든요. 나사로는 나흘이나 된 사람이에요. 그 시신이 아직 흙으로 변하지는 않았지만 이미 영이 떠나 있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만약에 나사로가 죽은 지 5분 정도나 되었거나 혹은 한두 시간 정도가 흘러서 혼미한 상태 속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의학적으로 볼 때 아직 청각신경이 남아있을 때이기 때문에 1%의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나사로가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거든요. 들을 수 있는 그 확률은 0.0001%도 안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도 청각신경에 문제가 있으면 잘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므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들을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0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43절에 보면 이런 나사로를 향해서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부르셔요. 어처구니 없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사람들. 기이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나흘이나 지난 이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동여진 그 채로 걸어나갔다. 할렐루야. 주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 생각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시니까 하는 거예요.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은 죽은 자에게도 들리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은 영을 볼 수 없잖아요. 우리의 영은 몸은 죽거나 죽지 않은 것이 바로 이 영인데 죽은 나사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걸어서 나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은 이렇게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은 죽은 자까지도 들을 수 있도록 말씀하시는 그런 능력의 어떤 주파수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의 상식으로 본다면 죽어서 가둬둔 존재가 어떻게 주님이 부르신다고 그 음성을 듣겠느냐라고 기이히 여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주님이 가지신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죽은 자까지도 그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역사를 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죽은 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마 이 때라고 하는 이 때가 언제냐면 인류 역사상 가장 장엄한 때가 아닐까. 바로 그날에 먼저 간 아담도 노아도 살아나고 므낫세 왕이 톱으로 죽인 이사야도 온 몸으로, 온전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거예요. 그리고 가룟 유다와 베드로와 바울 같은 사람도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보다 먼저 돌아가신 조상과 가족들도 만나게 될 겁니다. 성경은 믿는 자만의 부활을 말하지 않고 있어요. 신자든 불신자든, 선한 자든 악한 자든 모두 다 부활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성경의 부활 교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보면 부활의 날에는 세 가지 소리가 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 소리는 주님의 호령소리다. 주님의 호령소리. 그날에 주님께서 큰 소리로 명령하실 겁니다. 오늘 본문 29절 말씀처럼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이죠. 그것이 주님의 호령의 나팔 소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천사장의 소리가 들린다. 이 천사장의 그 소리는 천사들을 다 집합시키는 호령의 소리일 것이다. 그래서 부활한 사람들 중에서 염소와 양을 나눈 후에 염소는 영벌에, 양은 영생에 들어가 수종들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천사장의 소리가 천사들을 부르는 그러한 다급한 소리들이 들려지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어떤 소리일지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온다는 거예요. 주님의 호령 소리와 천사장이 천사들을 집합을 시키는 소리와 나팔 소리, 이것은 다시 살아날 이 부활의 날에 들리는 아주 중요한 소리들이에요. 이 소리가 들린다, 계시록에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때는 바로 이 세 가지 소리가 들릴 때 우리 죽은 자들이 다 부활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두 종류의 부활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종류의 부활. 죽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에 두 가지 부류가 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부활의 사람이 나누어져요. 여기서 이 생명의 부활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존재한다 하는 그런 의미로 천국에 들어갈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요. 선한 일 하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 그리고 심판의 부활은 영원히 존재해요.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생명의 부활에 해당되는 사람들도 영원하고, 그리고 이 그 사망의 부활로 부활할 이 사람들이 가는 이 지옥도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의 부활은 영원한 존재라고 하는 이 사실, 그 안에 천국으로 갈 자와 지옥으로 들어갈 자, 이 두 부류의 부활자들이 나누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였던 다니엘도 이 두 가지의 종류의 부활을 증거했는데, 다니엘서 12장 2절에 보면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나 영생을 얻는 자도 있고, 여기서 영생을 얻는 자도 있고, 그 다음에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다. 이 영원히 부끄러움을 입을 이 수욕당하는 자들은 지옥에 들어갈 자들이고, 그리고 영생을 얻는 자들은 바로 천국에 들어갈 자들을 언급하고 있죠. 그러니까 생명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의 부활이고, 심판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는 수욕의 부활자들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30절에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그랬어요. 그만큼 생명과 이 부끄러움을 당할 약한 부활자들의 들어가는 이 공간이 너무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지옥은 영혼만 가는 것이 아니에요. 지옥은 온몸이 던져진다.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24절에 보면 음부의 고통의 자리에 떨어진 한 부자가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쳐요. 나사로를 좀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타들어가는 이 혀끝을 좀 적셔주세요. 내가 이 불꽃 가운데 속에서 고민하나이다. 그것은 불꽃이 꺼지지 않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의 28절에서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지옥은 몸과 영혼이 함께 고통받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만 죽이는 자들은 두려워할 필요 없고 영혼까지 지옥불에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미 이 땅에서의 고통도 7, 80년을 겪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둥바둥 이렇게 사는 이 고통의 그런 환경들을 벗어나서 좀 더 여유 있고 넉넉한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도 얼마나 땀을 흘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그런데 고작해야 7, 80년 살다가 그 영원한 곳을 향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준비하면서 살지 못하는 사람과 준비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준비하십시다.
너무 영원히 사는 그곳에 꺼지지 않는 그 불꽃 가운데 들어갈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원치 않아도 내가 생명의 부활로 나지 아니하면 그곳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이 소름 끼치고 안타까운 장소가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이냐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절대 그곳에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구절 외에도 성경은 수없이 많은 그런 구절들을 통해서 이 지옥에서는 몸과 영혼이 함께 고통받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주식도 또는 어떤 아파트도 땅도 또 뭔가 자기가 소득을 좀 올릴 수 있는 이 일도 남보다 먼저 아는 사람이 그걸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이 정보가 중요해요. 정보가. 근데 천국과 지옥을 갈 수 있는 정보를 가르쳐 주는데 이 정보를 알면 준비를 하면서 그곳에 안 가도록, 그곳에 가려고 이걸 우리가 해야지 되는데 우리가 참 어리석죠. 마가복음 9장 28절에 보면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예, 구더기도 죽지 않고 영원히 타는 불이 꺼지지도 않는 것이 바로 이 둘째 사망인 지옥이라는 사실이에요. 불신자들은 심판의 부활을 통해서 바로 그곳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러면 이 선한 일과 이 악한 일이 뭐냐? 뭘 기준으로 해서 그가 선하고 악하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느냐? 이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를 가리켜요. 그래서 이 말씀은 사람들의 본질상 선한 사람들이나 행위가 착한 사람만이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 해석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전체와 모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그건 근본적으로 죄인이죠. 사람은 어느 누구도 자신의 본질이 선하다든가 혹은 자신의 행실이 선하게 살았으니 구원받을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다라고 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디도는 디도서 3장 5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행한 것을 통해서 의로우니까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은 우리가 행한 삶이 의로워서가 아니라고 분명히 언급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인생을 착하고 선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그 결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선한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일, 이것을 선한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생명의 부활을 얻고 천국에 영원히 살 사람은 도덕과 윤리를 따라서 선하게 산 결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을 지켜 살아온 사람들의 선한 삶, 생명의 부활을 받게 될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자신의 타락한 본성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상 죄를 따라서 살아간 불신자가 악한 자예요. 바울은 사도행전 24장 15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의 부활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본분을 인내로서 잘 감당해야 한다라고 언급합니다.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을 당하여서 영영이 타는 지옥불에 던져져 갈 것이다. 오늘 주님은 바로 그때 누구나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반드시 온다. 다 듣는다. 다 부활한다. 그때는 주님이 이 땅에 심판하기 위해서 오시는 때, 그때 들리지는 주님의 호령소리, 천사장이 천사들을 모으는 소리, 그리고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들려지는 그때에 모든 자들이 다 부활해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천국과 지옥을 믿고 싶지 않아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천국과 지옥을 만드시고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고 생명의 부활의 복을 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저주의 심판을 받고 지옥에 떨어지는데, 이때 아이고 살려주세요. 아이고 내 고향 땅에, 아이고 우리 형제 중에 아직도 믿지 않는 자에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을 보내면 그들이 구원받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천만에 이미 그때는 때가 늦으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얼마든지 기회가 주어지고 있는 이 시기에, 이때에 우리가 잘 주님을 믿고 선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의 52절 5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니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라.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날 기념할 때 우리 믿는 자들이 주님의 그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가 들려지고 나팔 소리가 들려질 때 그때 다 성악간에 모든 자가 부활하게 될 때 주님 앞에 다시 심판을 받고 영생을 얻는 자와 영원히 부끄러움과 수치와 수욕을 당할 자가 가름된다라고 하시는 이 사실 앞에 우리가 직면하고 있습니다. 주님, 남아있는 여생 동안 주님을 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때에 모두 모두 다 천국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